그래도 결승 와서 우승하고 싶었는데 준우승해서 아쉽습니다. 제가 잘 해가지고 감독님, 코치님 덕분에 잘했다고 생각해서 기분 좋습니다. 어제 대치랑 경기할 때 안 던져가지고 오늘 컨디션 좋았습니다. 일 회 마지막에 땅볼 잡고 끝날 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학교에서 형들이랑 감독님, 코치님들이랑 피칭 연습할 때 제일 좋습니다. 아무래도 뛰는 거 러닝 많이 힘듭니다. 저희 팀은 항상 분위기 좋고 수비 잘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 몇 년 전부터 부모님 야구장 따라다니면서 좋아해서 야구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일본의 야마모토 요시노부 선수, 투구 폼이나 구속 같은 거 좋아요. 이번 여름이랑 겨울 때 열심히 해서 내년에 팀에 도움되는 선수 되고 싶습니다.